잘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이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기입니다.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기. 오늘 이 엘리야가요, 여호와를 만나는 장면에서 오늘 본문은 시작이 되는데, 바로 이전 본문에 보면 엘리야가 이세벨이 자기를 죽일 것이다 라는 말에 완전히 넉다운이 돼서 심령이 완전히 depress가 돼서 하나님의 산 호렙까지 가는, 그리고 동굴 속에 숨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영적인 침체를 겪는 것이죠. 이 엘리야가 그런 침체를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목해서 좀 보아야 할 것이, 엘리야가 영적 침체를 겪는 이 시점이 갈멜산에서 큰 승리를 한 이후에 겪었다는 것이에요. 엘리야가 아마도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갈멜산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승리를 했으니까, 주님의 능력이 크게 나타났으니까 이제 본인이 원하던 이스라엘의 회복과 유다의 회복과 이런 영적인 이 갱생이, 개혁이 일어나겠구나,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승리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꿈꿨던 그 꿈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죠. 그랬기 때문에 패배감과 공허함이 더 크게 찾아옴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침체가 왔다. 우리가 엘리야의 이런 프로세스를 보면서 우리도 영적인 침체에 빠질 수 있음을 인정하고 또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열심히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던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침체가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겪는 그 영적인 침체를 간과하지 않으시고 무관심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기 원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희망이죠. 또 소망이죠. 주님께서 우리를 그 status에 그냥 놔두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영적인 침체에서 벗어날 수 있겠는가, 오늘 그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것이 말씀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회복이 시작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11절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갈랐고 바위를 부쉈다. 그런데 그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였다 기록하고 있죠. 또 바람 후에 지진이 있었지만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위대한 일들을 행하셨지만 하나님이 그 일들 가운데 계시지는 않으셨다. 그리고 지진 후에 불이 있었지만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않으셨다. 바람에도 지진에도 불에도 계시지 않던 여호와가 언제 엘리야에게 다가옵니까? 세미한 소리와 함께 다가오십니다. 아주 세미한 작은 소리로, 다른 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신약시대에 표현하자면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엘리야에게 다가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때야 비로소 엘리야가 그 세미한 소리를 듣고, 13절에 보면요, 엘리야가 듣고라고 되어 있죠. 엘리야가 그 세미한 소리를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침체에서 회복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 침체에 빠지고 영적인 우울증에 빠지고 모든 것이 싫고 모든 것을 우리가 접고 싶어도 딱 한 가지 접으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 것이에요. 말씀을 듣는 것이에요. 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려낸다. 이것을 우리가 반드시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조금 웃긴 간증을 좀 나누겠습니다. 제가 대학을 이제 거의 졸업반이 돼서 경영학과의 꽃이라고 불리는 과목을 들었어요. 이게 전략 경영이라는 과목입니다. Strategic Management. 이게 경영학의 꽃이라 그래요. 그래서 모든 경영학의 이 분야를 아울러서 마지막에 듣는 그런 몽블랑 같은 과목인데, 이 과목에서 좋은 성적을 받는 게 경영학도의 자존심을 세워주는 <laughs> 그런 <laughs> 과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최선을 다했죠. 자존심을 걸고 최선을 다했는데 딱 한 문제 때문에 이 학점이 나왔는데 B 플러스가 나왔어요. B 플러스가. 그때 제가 얼마나 교회를 열심히 섬겼는지 몰라요. 새벽 기도 5시 반에 있었고, 그리고 철야를 했어요. 철야를. 그래서 한두 시까지, 10시부터 한두 시까지 기도하다가, literally 철야는 아니지만 밤에 심야 기도회 하고 잠 조금 눈부셨다가 새벽 기도 가고 학교 가면 전도하고, 야, 정말 나는 24시간 주님을 섬기기 위해 이렇게 노력을 하고 그러니까 성적이 잘 나올 거야. 그런 기대를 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한 문제 때문에 B 플러스가 되나? 야, 얼마나 제가 영적인 침체가 찾아오든지 <laughs> 정말 하나님께 하나님 실망했습니다. 어찌하여 저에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그러고서 정말 두문불출하며 방문을 걸어 잠그고 이렇게 있었더랬습니다. 근데 참 그때 잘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CBS, CTS인가 CBS인가 기독교 방송을 틀어놨었어요. 틀어놨고 설교는 설교대로 나오고 있고 저는 생각이 딴 데가 있죠. 주님, 어찌 저에게 이럴 수 있습니까? 근데 그 설교의 내용이 이런 내용이었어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누가 설교하는 것도 기억이 안 나고 본문도 기억이 안 나고. 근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계속 설교가 그렇게 나와요. 그래서 그냥 믿죠, 본전이다. 그래서 그 시험 문제를 한번 다시 한번 검토를 딱 한 다음에 제가 틀렸다고 생각이 되는 그 두 문제가 있었어요. 틀렸다고 채점이 돼요. 그거를 어필을 했어요. 이걸 이렇게 보면 이것도 공동답이 될 수 있지 않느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그리고 해봤자 no라고 하면 똑같은 결과인데 만약에 하나라도 인정이 되면 이제 점수가 올라가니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 말을 듣고 이제 어필을 해봤더랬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 전체 공지가 돌았어요. 몇몇 학생이 어필을 해줘서 교수님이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일리가 있는 어필이다. 그래서 그 두 가지 문제를 다 정답으로 인정하겠다. 이야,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그 과목 A 플러스 받고 졸업했습니다. <laughs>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엘리야는 저보다 시간이 좀 더 걸렸겠죠. 걸어가기도 했고 이 음성을 듣기까지 시간이 걸렸고, 저는 엘리야보다 조금 빨리 영적 침체에서 나올 수가 있었는데, 웃긴 이야기일 수 있겠지만 저희를 정말 살려낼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음성이다. 아무리 나의 영혼이 침체를 겪고 낙심하고 절망할지라도 정말 우리가 지혜 있는 신앙인이라면 우리의 귀를 쫑긋 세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놓지 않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회복시키는데요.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풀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낙심시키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지금 엘리야가 낙심했던 까닭은 바알 선지자와 대적해서 이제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부흥이 찾아오지 않는다. 이런 이 아쉬움과 하나님에 대한 좀 서운함이 있는 거죠. 나밖에 없습니다. 나밖에 없습니다. 주님, 어찌하여 이렇게 나를 외롭게 그리고 비참하게 만드십니까? 그런데 사실 그렇지 않았어요. 그것은 엘리야의 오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사람들이다. 아주 성결한 사람들이다.
사실 엘리야가 오바댜라는 사람을 이제 알죠. 그 사람을 보고서도 이런 사람도 있구나 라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그런 힌트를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그런데 엘리야는 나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을 오해했던 것이죠. 엘리야가 지금 하나님에 대한 그 오해가 풀어질 때 다시 일어납니다. 내가 혼자 남은 것이 아니구나. 아, 주님께는 계획이 있구나. 주님께는 플랜이 있구나. 예, 우리 그 유명한 그 기생충이라는 영화에서도 유명한 대사가 있죠. 아들아, 너에겐 다 계획이 있구나. 여러분, 하물며 하나님께 계획이 없으시겠습니까? 우리가 종종 낙심하고 절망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생각해요. 내가 하나님의 입장에 대해서 벌써 결론을 내린 거예요. 벌써 결론을 내리고 답이 없다, 방법이 없다, 이대로는 절망뿐이다 라고 결론을 내린 거예요. 그것이 다 오해입니다. 그것이 오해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아무리 막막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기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는 계획이 있으시다. 주님께는 완벽한 계획이 있으시다. 우리가 그러므로 내 마음이 절망되고 내 마음이 낙심될 때 하나님을 오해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정으로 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 그 계획을 묻는 일이겠죠. 주님께 나와 주님 저에게 주님의 비전을 주십시오. 내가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님을 주님 저에게 깨닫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이런 기도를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엘리야가 그렇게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풀었을 때 엘리야가 다시 일어날 수 있었어요. 이뿐이 아니죠. 주님께서 예후에게 기름을 붓고 또 엘리사를 세우라 이런 또 말씀을 하시죠. 엘리사를 세우라는 명령을 들었을 때 엘리야가 깨닫습니다. 아, 선지자로서의 이 사명이 나에 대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구나. 나에게 후계자가 있고 후계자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계속해서 연결된다는 것이구나. 이 엘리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내가 혹 다 완수하지 못한 그 사명까지도 다 완수하게 하시겠구나. 그것을 깨달은 것이죠. 그때 엘리야의 마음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받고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풀었을 때 엘리야가 회복되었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침체에 빠져 있다면 꼭 이 두 가지를 기억할 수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듣자. 그리고 절대로 주님은 직접적으로 우리를 영적인 침체에 빠뜨리지 않으세요. 누가 우리가 침체에 빠지기를 원하겠습니까? 누가 우리가 낙심하기를 원하겠습니까? 절대로 하나님이 아닙니다. 예.
그 마취성을 가진 그 사람이 있죠. 그 존재가 있죠. 사람은 아니지만 그 존재가 우리를 영적인 침체에 빠뜨리기 원하고 우리가 그 침체에서 나오지 않기를 바라겠죠. 그래서 말씀에 귀를 막게 하고, 심방 가는 사람을 못 들어오게 하고 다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다면 내가 침체에 조금이라도 빠질 것 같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께 나와야죠. 주의 말씀 듣기를 힘써야죠. 말씀을 더 가까이 해야죠. 기도해야죠. 깨어 있어야죠. 우리가 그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꼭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실수하지 않으세요. 주님은 늘 플랜이 있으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을 오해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풀라. 선하신 주님을 다시 한번 확인하라. 그래서 우리가 침체에 빠지지 아니하고 도리어 힘을 얻어 주와 함께 힘있게 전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시간 기도.